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는 해마다 중간선거가 치러집니다. 그날이 십일월 둘째 주 화요일인데 올해는 십일월 팔일입니다. 전통적으로 중간선거 참여율을 보면은 대통령 선거 때보다 낮게 나타납니다. 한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중간선거에서는 한인들이 대선 선거 못지않게 많이 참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가를 움직이는 힘은 투표입니다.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힘과 위상을 높이는 일도 투표 참여입니다. 우리의 정치력이 곧 우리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우리의 이러한 정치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팔공팔공이라는 캠페인을 수년간 벌이고 있습니다. 팔공팔공이란 무슨 말이냐 하면은 팔십 퍼센트의 유권자가 팔십 퍼센트의 투표에 참여를 해도 한인 커뮤니티가 높은 위상을 차지할 수 있다는 캠페인입니다. 우리가 투표를 하지 않고 우리의 권리를 찾고자 하는 것은 일을 하지 않고 돈을 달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일이라고 봅니다. 일을 하지 않은 자에게 누가 돈을 주겠습니까? 투표를 하지 않는 커뮤니티에 어떤 혜택을 주느냐 하는 말입니다. 또한 아시안들에게 인종차별과 증오 범죄가 수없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이를 제대로 예방도 수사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우리는 말합니다. 아시안이나 한인들의 인구에 비례해 공무원이나 교육자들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복지 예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인 인구가 얼마인데 인구에 비례해 왜 예산을 적게 주느냐고 불만 불평을 갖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든 이유가 낮은 투표율 때문입니다. 어쩌면은 중간선거는 대체로 투표율이 낮기 때문에 이럴 때 한인들의 투표 참여율이 높아진다면은 상대적으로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캐스팅 보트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번 중간선거에서는 뉴욕에는 론김 주 하원 의원이 육선에 도전합니다. 한인 정치인이 있기에 그래도 한인사회가 많은 혜택을 보고 있고 든든한 바람막이가 되고 있습니다. 뉴저지에도 타운의 시장 선거며 시의원에 출마한 후보들이 많습니다. 누구를 지지하든 한인 유권자들이 많이 참여할수록 그만큼 우리의 힘이 커집니다. 특히 뉴저지 버겐 카운티에는 카운티장 선거도 있습니다. 한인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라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복지 혜택이나 한인들의 공무원, 교육자, 경찰들이 진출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의 권리나 지원 혜택을 받는 일입니다. 한인들이 차별을 받는 일은 아시안이나 또는 한국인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아서라는 사실입니다.